자, 블렌더를 활용해서 내부 환경, 실내 환경 꾸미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일단 이 조명은 지우고요. 자, 여기 있는 이 물체를 사용을 할게요. 자, 요거 잠깐 키고 할게요. 네. 자, 요 물체를 사용할 거고, 얘를 자, 보시면 지금 한 칸에 걸쳐 있죠. 그러니까 두 칸에 걸쳐 있죠. 그래서 S 누르고 3을 누르면은 세 칸짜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배로 키운다는 거죠. 그래서 S를 지금 눌러놨죠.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6으로 할까요? 6. 그럼 6배가 된 거예요. 그리고 밖에 이렇게 돼 있을 때, 활성화돼 있을 때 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물체 object mode 선택돼 있죠. G, Z, 6칸. 지금 여기 6칸째였으니까 6칸 하면 딱 바닥으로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클릭 한번 해주면은 확정이고요. 자, 탭 눌러서 자, 1, 2, 3, 1, 2, 3, 여기 커서 여기 해놓고 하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그쵸? 1, 2, 3이에요. 자, 이렇게 하게 되게 하려면은 preference에 input에 emulate numpad를 꺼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원래 디폴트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면을 지울게요. 그러니까 1, 2, 3, 세 번째 면이겠죠. 3 해서 얘 누르고 얘 누르고 Shift로 얘 누르고 Delete 누르고 Faces. 자, 그 다음 2 눌러서 모서리 선택하고 Shift로 두 개 선택하고 옆으로 와서 요것도 칸을 한 세 칸 정도 내리려, 세 칸? 네 칸? 세 칸 내릴게요. 아, 네 칸 내릴게요. 자, 네 칸 내리려면은 모서리 지금 선택돼 있죠. G, 그쵸? 이렇게 움직이죠. Z, 아이고, 다시 Escape 눌러서 나왔어요. 선택돼 있고 G, Z죠. Z에 4칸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갔죠. 반대로 해야 되죠. 컨트롤 Z로 다시 돌리고 G, Z 마이너스 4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얘한테 Cycles 이제 켜줘야겠죠. GPU 눌러주고요. 뭐 이것도 render denoise도 끕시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좋습니다. 그 다음에 HDRI 이런 거 사용하지 않고 조명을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했죠? 겹쳐져서 이렇게 까맣게 되는 거예요. G, Z 위로 이렇게 적당한 데 올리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보세요. 탭키 누르고 3 누르고 면 여기 하나 지울게요. Faces. 그 다음에 얘한테 여기로 와서 emission. 이게 그 빛을 내는 재료죠. 재질이죠. 자, 이렇게 했죠. G, Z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은 이렇게 돼요. 자, 이건 간섭 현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도 간섭 현상이 생겨요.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자, 겹쳐 있어서 그렇겠죠. 그쵸? 겹쳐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줄까요? 얘를 옆으로 가지고 와서요. 자, 한번 봅시다. G 이쪽으로가 아마 Y일 거예요. 아닌가요? Y가 아니죠. Escape 눌러서 다시 해제하고 선택된 상태에서 G X, X축이죠. X축으로 움직이게 하고 1 한번 눌러볼게요. 1 하니까는 한 칸 앞으로 갔죠. 그러니까는 조명이니까는 살짝 앞으로 와야겠죠. 1만큼이 아니라 0.1만큼 하면은 10분의 1일 거고 0.001, 그러니까 요 100분의 1만큼, 요 한 칸에 100분의 1만큼 앞으로 뽑아낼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Z 하고, 자, 컨트롤 Z 하고 밖에 나와서 컨트롤 Z 하고 선택되어 있는 거 확인하고 G X였죠. 활성화된 거 확인하고 0.01 이렇게 해주면은, 자, 여기는 간섭 현상이 사라졌죠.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벽보다 얘가 조명이 앞으로 왔다는 거예요. 최소한 이쪽 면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그대로죠. 그래서 얘도 이쪽으로 한 칸 0.01만큼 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X로 와야겠죠. 그리고 G, 요거는 이제 Y축이겠죠. 아까가 가로였으니까 이건 세로축. 얘도 G, Y를 눌렀어요. 그리고 1 한번 해봅시다. 뒤로 가죠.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는 앞으로 하려면 마이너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쵸? 이해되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한 칸이 아니라 마이너스 100분의 1이니까 0, 1에 100분의 1이 0.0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0.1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다시 돌려야겠죠. 컨트롤 Z 밖에 나와서 컨트롤 Z 하고 선택되어 있는 거 확인하고 G, Y 마이너스 0.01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이렇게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와보면은 이제 잘 됐죠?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뭘 해줘야 되냐? 얘를 켜놔야 되죠. 탭키 누르고 이렇게 모서리 선택해주고, 여기서 할까요? 자, 모서리 두 개 선택했죠? 이 두 개 선택한 거예요. G, Z 적당하게 이렇게 이 정도 해볼까요? 얘도 선택하고 G, Z. 겹치는 것처럼 보이는데 겹치지 않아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분명 뺐거든요. 보이죠? 여기 한 칸 살짝 차이 나는 거. 여기도 그래요. 살짝 앞으로 와 있죠? 문제 없습니다. 자, 그래서 render 해보면은 이렇게 뭔가 그쵸? 괜찮죠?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좀 꾸며 봅시다. 꾸며 보는데 우선 Shift A를 눌러서 monkey를 가지고 왔죠? Monkey G, Z 눌러서 적당하게 올려주고요. 자, monkey가 각졌죠? Monkey 선택되어 있는 거에서 스패너 와서 이게 그 subdivision 걸어주는 거죠. 항상 같이 간다 그랬죠? 한 4까지 올려줍시다. 네. 그 다음에 이거 거슬리니까는 얘는 G, Z 아예 저 위로 보내버립시다. 거슬리니까. 자, 그 다음에 얘한테 material new로 material 하나 걸어보고요. 그 다음에 roughness 이렇게 했는데 조금 어둡죠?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strength 5는 너무 밝죠? 이 정도는 할까요? 뭐 좋습니다. 이 정도로 합시다. 자, 이렇게 했고요. 이제 얘한테 아니요. 자, 이렇게 이게 준비가 됐죠? 그래서 뭘 할 거냐? 여기에 이제 물체들을 가지고 와서 좀 꾸며 볼게요. 실내 환경을 지배하는 실내 환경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어하면서 물체들을 공간 디자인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물체를 일단은 만들지 않고 가져와서 여기를 이 공간에 대한 지배력을 여러분들 한번 가져보시라는 의미의 활동이죠. 자, 블렌더 kit으로 와서 Models 여기로 오면 되겠죠. 자, 여기 와서 자, 카테고리에 가봅시다. 카테고리 하면은 뭐 되게 많죠. 그래서 일단 뭐 어떻게 시작해 볼까요? 인테리어, 여기로 와서 잠깐 이거 끌게요. 자, 인테리어로 와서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잠겨 있는 게 많죠. 이거는 그 블렌더 kit 회원 가입하라는 거예요. 돈 조금 뭐 비싸진 않는데 그 유인 상품들이죠. 아마 앞쪽에 유료가 많고 뒤에 가면은 무료가 많을 텐데 필터가 있으면 좋을 텐데 필터가 여기 있다. Free first. 얘를 누르면은 공짜 먼저 이렇게 올라오죠. 자, 그래서 물체를 올려봅시다. 올려보는데 좀 예쁜 것들 위주로 올려야겠죠. 자, 여기서 chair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chair만 나왔죠? 자, 좀 이런 거 있죠. 장식적인 이런 것들은 좀 피하고요. 그래도 좀 모던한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바로 가져와졌죠? 얘는 지울게요. 이제 가져왔으니까는. 그리고 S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컨트롤 Z 돌리고 요거는 이렇게 전체를 선택해야 돼요. 얘를. 그리고 S 누르면은 이렇게 바닥에 딱 오죠. 너무 크면 안 되겠죠? 적절한 의자 사이즈. 자, 비율 맞추는 훈련이 되겠죠? 그리고 rotate 뭐 이런 식으로 빛 좀 잘 받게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얘 눌러서 좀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한번 볼까요? 괜찮죠? 진짜 같죠? 자, 이런 식으로 좀 꾸며봅시다. 아, 이거 아니죠. 이거죠. 자, 예쁜 물체들로 최대한 비율 맞춰가면서 한번 해보는 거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데스크 갖고 와야겠죠. 데스크, 체어가 아니라 이번엔 데스크. 데스크. 자, 여기 보면은 별 그 rating 있죠. 별 옆에 9, 7, 8. 자, 모던한 제품에는 모던한 물체가 올라가야겠죠. 디테일도 좀 잘 들어갔다 싶은 것들로 골라봐야겠죠. 자, 이런 거 디테일 좋아 보이죠? 모던 데스크 7이 있고, 이게 다른가요? 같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쟤도 괜찮아 보였었고요. 이것도 괜찮아 보이죠? 해볼까요? 자, 얘도 얘죠. 이케아 안팔라레 데스크. 얘를 선택을 하고 S, 얘를 선택해야 되죠. S 적당하게 얼마 정도의 높일까요? 좋은 비율이. 예. 이 훈련이죠. 비율 괜찮아 보이죠? 그 다음에 얘는 어디로 가져갈까요? 그 다음에 여기로 붙여볼까요?
자, 이게 조금 신경 쓰이죠. 탭키 눌러서 모서리 잡고 Shift로 모서리 잡았죠. G, Z로 조금 올릴게요. 자, 이렇게. 자, 좋고요. 자, 또 뭐를 가져와 볼까요? 자, 이제는 그냥 이거 없애고 그냥 인테리어로 가볼까요? 커피 머신 한번 올려볼까요? 자, 커피 머신. 커피 머신 S 적당하다 싶은 사이즈로 사이즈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정확하게 살짝, 정말 살짝 떠 있는 느낌. 이 정도면 되겠죠? 그 다음에 R Ctrl Z 이걸 해야 되죠? 얘를 잡고 파란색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너무 정렬돼 있으면은 가짜 같죠? 좀 놔볼까요? 여기. 예. 자, 그리고 멋있죠? 진짜 같아지네요. 탭 누르고 모서리, 자, 모서리 누르고 G Y 말고 X, 창을 좀 줄일게요. 창 사이즈를. 그리고 얘도 모서리 선택하고 여기서 해야겠죠. G, Y, 예. 켜놓고 하는 게 좋겠네요. 조금 더 줄이 G, Y 이 정도로.
되게 재밌죠? 이제 컵 같은 것도 올릴 수 있을 거고요. 자, 또 계속 한번 해봅시다. 몇 분인가요? 데코레이션. <laughs> 여기에 카펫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쵸? 카펫 한번 찾아볼까요? 자, 카펫 이라고 찾죠. 붙였어야 되는데, 카펫 있네요. 자, 이것도 그게 있겠죠. 10짜리가 있고 8, 재밌어 보이죠? 카펫이 뒤에도 많이 있죠. 아, 이거는 그거네요. 돈 주고 사야 되는 거, 아, 저기 블렌더 가입해야 되는 그거죠. 뭐로 해볼까요? 다 좋아 보이는데 요거 해볼까요? 카펫. 요거죠? S. 자, 이게 좀 헤비하죠? 무겁죠? 봅시다. 자, 카펫에 이 한 올 한 올 디테일을 표현했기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거죠. 자, 나쁘지 않아 보이죠? 조금 어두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조명 자체가 조금 어두운 느낌이니까. 자, 이것도 괜찮고요. 좀 밝은 것도 해볼까요? 그냥 지울게요. 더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요? 다 좀 어둡네. 이거 해볼까요?
S. 자, medium size carpet S. 아까 게 더 낫죠? 컨트롤 Z. 한 번 더. 다시 살렸어요. 컨트롤 Z로. 이거로 가죠. 뭐 더 예쁜 것도 있겠죠, 물론. 근데 quality가 얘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까요? 뭐가 있을까요? 되게 재밌죠? 이게 재미없을 수가 없죠, 이런 거는. 자, 카펫이 아니라 뭐로 해볼까요? TV? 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TV with table S S. 그냥 무난해 보이죠? 사이즈는 조금 작게, 조금은 더 작게. 비율을 잘 생각해야겠죠. 다른 물체와의 비율. 그리고 위치, 이쪽으로 붙여야겠죠? 그리고 R. 자, 컨트롤 누르고 R 하면 딱 따다다닥 이렇게 스냅이 걸리죠? 뭐 너무 붙일 필요는 없고, 이 정도. 볼까요? 좋다. 됐죠?
그리고 꺼주고, 또 꺼주고, 이렇게 렌더링 하면은 진짜 훌륭하죠. 자, 이런 식으로 집안 공간 이렇게 인테리어, 거꾸로 했네요. 어이구. <laughs> 지금 거꾸로 했죠. 여러분들 돌리시면 되고요. 자, 집안 공간을 이렇게 꾸며본 거고요. 스튜디오 원룸 같은 느낌이고요. 자, 이거 이외에도 뭐 차고 공간, 뭐 자동차 하나 놓고 이렇게 막 공구 같은 거 다 있겠죠. Industrial 막 이런 거에. 아니면은 뭐 밀리터리 이런 거, 탱크 같은 것도, 탱크 격납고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뭐 자동차도 한번 가져가 볼까요? 카. 좀 옛날 자동차 말고, 이 보면은 이 디테일들이 다 달라요. 그리고 디테일 좀 떨어지는 것 같죠? 뭐 이런 거 괜찮은 것 같고요. 옛날 old classic car죠. 커피 머신 더 모던, 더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도 있네요. 드론기 거였고 아까는. 이런 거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자동차 BMW 507 S 눌러서 자동차를 비율을 맞추려면 엄청 커지겠죠. 이 비율에 맞추면은 이렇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 방 자체가 자동차를 채우기에는 너무 작은 사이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조명 효과 좋죠. 저희는 지금 조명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답답하게 표현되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차고 같은 느낌으로. 그러면은 그래서 이게 스케일 맞추는 훈련이 되는 거고요. 이게 좀 더 커야겠죠, 자동차가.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요거를 delete, delete. 자, 이렇게 지우면 되죠. Delete 키로 지웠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집안 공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아까 얘기한 자동차, 그 차고, 뭐 은행, 슈퍼마켓, 뭐든 여러분 상상대로 이렇게 내부 환경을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조명은 위에도 달 수 있겠죠. 그쵸? 옆에 여기 다는 거는 개방돼야 되니까는 별로고요. 물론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삼면을 막아놓고 한쪽으로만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여기 개방감은 이게 더 낫죠. 일반적으로 내부 환경 표현할 때는 이렇게 스튜디오를 짜죠. 그래서 재밌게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한번 꾸며보시기 바라고, 비율 잘 맞추는 훈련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신경 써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